돌 사람이 됩시다. 자, 잘 따라한 친구 선물 줄 거예요. 자, 팍팍 놀이라고 하는데, 자, 따라해보세요. 팍팍! 반짝반짝 팍팍! 곤지곤지 팍팍! 구리구리 팍팍! 손머리 손 어깨 팍팍! 슈퍼맨 아이언맨 팍팍! 햄버거 핫도그 팍팍! 자, 이번에는 더 선생님이 해봐야 더 재밌게 해봐야지. 자, 햄버거 핫도그 떡꼬치 팍팍! 반짝반짝 곤지곤지 구리구리 팍팍! 슈퍼맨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팍팍! 수박 사과 파인애플 팍팍! 와, 보니까 이 친구 너무 잘했어요. 나오세요. 네, 여자친구요. 네. 선생님 한번 봐봐. 자, 손, 머리, 손, 어깨, 손, 배꼽, 팍팍!
손, 머리, 손, 어깨, 손, 배꼽, 팍팍!
햄버거, 핫도그, 떡꼬치, 팍팍!
햄버거, 핫도그, 떡꼬치, 팍팍!
반짝반짝, 곤지, 곤지, 구리, 구리, 팍팍!
반짝반짝, 꼬리, 꼬리, 팍팍!
박수! 아! 이 친구 잘해서 선생님 선물 줄게요. 일 번 슈퍼팽이, 이 번 슈퍼 헬리콥터, 삼 번 슈퍼 어부바 말타기. 어떤 거 드릴까요?
첫 번째요.
네, 슈퍼팽이 드릴게요. 자, 앉았다가 슈퍼 팽이. 와우! 들어갈 때 박수!